원주 교도소가 이전할 부지입니다. 계획대로라면 이미 지난해 착공해 공사가 한창이어야 하지만 아직 첫 삽도 못 떴습니다. 이전 부지에 편입된 토지에 대한 보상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문제가 되는 건 교도소 부지에 편입되고 남는 자투리 땅들입니다. 토지 소유주들은 사업부지 편입으로 쓸모가 없어지는 땅들도 법무부가 매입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또 진입로 부지에 걸쳐 있는 양계장의 이전과 폐업 여부도 법무부의 결정 사항입니다.
결과적으로 국책사업을 해가지고 개인 사, 사유 재산을 갖다가 마음대로 농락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. 네? 십여 년 동안 아무것도 증축도 못하지.
법무부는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. 토지 보상 업무를 위탁받은 원주시는 유월 말 현재 토지 보상률이 칠십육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법무부는 수십억 원의 사업비 증액이 필요한 사안으로 기획재정부 등과 추가 협의 후 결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교도소 이전이 지연되면서 원주시 현안 사업도 줄줄이 늦춰질 처지에 놓였습니다. 원주시는 현 교도소 부지 일대를 시민공원과 아파트로 조성하고 일부 교정시설은 존치해 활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원주시는 당초 지난달 말까지 토지 보상이 완료되면 연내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현재는 이마저 불투명해졌습니다.
일단은 그 양계장의 부분에 대한 그 영업 보상이라든가 폐업 보상에 대한 결정권은 법무부에 있기 때문에 법무부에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관련된 자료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제출을 해서 법무부에서 빨리 결정해 줄 수 있게끔.
원주 교도소 이전 사업은 지난 이천십사 년 국가사업으로 결정돼 오는 이천이십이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 첫 삽도 뜨지 못하면서 이 같은 계획에 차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.